크리스마스 선물 쇼핑백 추천 top three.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 상자는 정말 매력적이에요. 다양한 크기의 상자가 있어 어떤 선물이든 완벽하게 담을 수 있답니다. 크래프트 종이로 만들어져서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물씬 나고 귀여운 만화 동물 디자인이 특히 사랑스러워요. 이 상자 덕분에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을 줄 수 있는 것 같아 너무 기뻐요. 파티나 기념일에 활용하기에도 적합하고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매력이 느껴져요. 올해의 연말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려줄 최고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크리스마스 크래프트 종이 가방은 정말 귀엽고 실용적이에요. 산타클로스 디자인이 특히 사랑스럽고 아이들 선물 포장에 딱 맞는 느낌이에요. 손잡이가 있어 들고 다니기도 편리하고 크라프트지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우수해요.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이 가방으로 사탕이나 쿠키를 담으면 분위기가 한층 더 화려해질 것 같아요. 휴일 시즌에 필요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 이 손잡이가 달린 골드 블랙 크래프트 선물 가방은 정말 멋져요. 크리스마스나 새해 파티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엘크 눈송이 디자인이 귀여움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췄어요. 크라프트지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좋고 선물을 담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랍니다. 열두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여러 사람에게 나눠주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. 이 가방 덕분에 선물 포장이 훨씬 더 특별해졌어요. 사용하기도 편하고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아이템입니다.